안녕하세요 여러분. 꿀맛 같던 연휴를 가고 어느새 시험 기간이 다가왔는데요. 시험을 준비할 때면 늘 속을 썩이는 이 녀석, 바로 도서관 좌석 문제입니다. 시험 기간만 되면 가득 차버리는 도서관 문제에 우리 대학이 발벗고 나섰는데요. 백주년 기념관, 미래관, 인문학관 등 총 여덟 개의 건물을 임시 개방합니다. 이번 개방은 시월 십육일 월요일부터 이십사일 화요일까지 진행되는데요. 평일은 저녁 여섯 시부터 열한 시, 주말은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 오십 분까지 이용 가능합니다. 시험 기간 때 중앙도서관 이용 많이 하시나요?
네, 저는 평소에도 자격증 시험 준비를 하느라고 중앙도서관을 이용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요즘에는 시험 기간 삼 주 전이어서 자주 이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아, 또 시험 기간이라서 많이 이용하시는군요. 시험 기간 때 혹시 도서관의 좌석이 부족해서 불편하시진 않을까요?
아시다시피 중앙도서관이 이렇게 오르막길이어서 오르는 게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기껏 올라왔었는데 중앙도서관에 좌석이 없어서 다시 내려왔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번거로웠던 기억은 한 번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우리 대학이 임시 개방을 통해서 다양한 강의실을 시험 기간에 제공하고 있는데 알고 계셨나요?
어, 이거는 지금 인터뷰를 통해서 처음 알게 됐는데 학생들이 도중에 자리가 없어서 내려가야 될 필요도 없고 곧 시험 기간이니까 많은 학생들이 시험 공부를 많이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좋은 방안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
네, 학우분의 이야기 또한 잘 들어봤는데요. 시험 기간 내 부족한 학업 공간을 대비해 우리 대학이 준비한 다양한 강의실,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시고 에이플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UN Air의 이동재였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